거 말해줄게. 이거 치워봐. 야, 바프 할 때 여자들 이거 알지? 포즈. 이거, 이거 알지?
어.
이거 이러고 있는 거.
어.
<laughs> 내가 왜 정신병자 듣고 여자들이 하면 섹시한 거야? 맞잖아. 여자들 어? 이 X잖아, 씨들. 어?
난 팬티를 안 입어서 나도 따라하고 싶은데 못 따라하겠어요. 아무튼 더러워요. 더러운 더러운데. 응?
아, 그리고 남자들 이거 죽고 싶어. 청, 그 바디 프로필 찍을 때 머리 왁스하고 청바지 입고 이거, 이거, 이거 헬스 좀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. 꼭 들
아.
이거 알지?
어.
이거 하지마, 씨. 근육도 없는 새끼들이 하고 있어, 이 뒤하고 그냥 씨. 확 다 X가. 맞아. 바프 지금 야, 내, 야 봐봐. 이거 내 팔뚝도 있지. 이거 황철순 팔 만들 수 있다니까? 어? 진짜로?